안녕하세요, 아라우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아, 이제, 이제 칠 번에 이어서 팔 번 strength 카드를 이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네. 음, 네.
음, 그때 그 메이저 아르카나의 설명을 쭉 해드릴 때 팔 번과 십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네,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네네. 음, 네. 음, 네.
네.
어, 팔 번과 십일 번이 이제 자리가, 아, 웨이트가 타로 이렇게 순서를 배열을 할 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왜냐면은 그때 그 카발라의 생명나무 상징하고 대비를 했을 때, 어, 원래 십일 번에 있던 팔 번 strength 카드가 어, 팔 번으로 가는 게 더 자연스럽게 뜻이 이어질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그렇게 바뀌게 됐죠.
음. 네.
그래서 어, 이제 마르세유 카드는 음, 이게 바뀌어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마르세유 계통인지 아니면 웨이트 계열인지 이제 구분하는 어, 것 중에 하나가 이것이 이제 strength가 팔 번에 있는지 십일 번에 있는지 이제 그것에 따라서 마르세유냐 아니면 웨이트 타로 계열이냐를 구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그쵸. 음. 네.
음,
그래서 십일 번이 이렇게, 어, 저스티스로 나와 있고 팔 번이 strength로 나와 있으면 아, 웨이트 계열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어, 얘 저스티스가 팔 번이고 얘가 십일 번, strength가 십일 번이다 그러면 마르세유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자, 팔 번.
네,
그 팔이라는 숫자는 그 숫자 자체가 의미하는 게 힘이잖아요.
네, 네, 힘.
네.
어, 뭐 중국 같은 데서 어떤 부유함을 상징한다라고 해서 굉장히 팔 번을 좋아한다고 그래요.
네.
네. <laughs> 음, 음,
저 전화번호, 휴대폰 전화번호도 팔팔팔팔이 들어간 게 엄청 비싸다면서요.
음, 음. 저희 동네 보면 그 대리운전인데 팔만 여덟 번에서 팔팔팔팔팔팔 이렇게 돼, 돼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진짜요?
네.
팔팔팔팔팔.
그러니까 광고를 이렇게 팔만 여덟 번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음.
어우, 그, 그거 엄청 비싸게 주고.
어, 아, 예, 그, 거기서 제가 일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음, 네.
오해할 뻔. 막 나중에 막 소문나는 거 아니야?
음. <laughs>
정호쌤 대리운전 하다. 막 대리운전 하면서 막.
네.
정오에만 하세요?
아! 아재 개그였어.
네.
어, 여기, 음, 이 카드는 사실 뭐 상징이라고 딱 얘기를 할 게 많이 없죠.
음. 네, 그쵸.
음.
근데 이제 그 카드 자체가 나타내는 그런 의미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음,
어, 그 의미는요, 이제 힘인데, 여기서 보시면 힘이라고 그러면 이 하얀 옷을 입은 여자와 붉은 사자가 있는데, 피디님, 힘 그러면 하얀 여자가 떠올라요?
음, 음, 음,
빨간 사자가 떠올라요?
빨간 사자죠.
그죠?
음,
그, 근데 여기서 주인공이 여자 같잖아요.
음, 그쵸. 네.
음. 그럼 이 힘은 어떤 힘일까요? 어떤 힘일까요?
아줌마의 힘.
아주 <laughs> 맞아요.
아예 아줌마 같지는 않은데.
한국 아줌마.
한국 아줌마의 음.
<laughs>
밥심 같아, 밥심.
네.
밥심? 그 저희 이사님은 밥심, 피디님은 아줌마의 힘.
네. 음, 음,
이거는 부드러움의 힘입니다.
음, 네.
네, 여성적인, 그러니까 여자의 힘이라기보다는 음, 여성성의 힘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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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성성이라 함은 음,
어떤 부드러움과 수용성의 에너지. 예, 그러니까 뭔가를 내 것을 주장하고 강하게 뭔가 밀어붙이고 이런 것보다는 모든 것들을 포용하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감싸안는, 네, 그런 에너지겠죠.
네. 음, 음, 음. 네, 그런 아주 고차원적인 힘인 거예요.
음, 음,
어, 정말 그 저, 저차원적인 힘은 윽박지르고 힘으로 제압하려고 하고, 어, 넌 아니라고 하고, 예, 이제 이런 게 조금 낮은 차원의 힘이라면 고차원적인 힘은 보다듬으면서 이렇게 가는 그런 힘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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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약간 이제 사의 배수로 가잖아요. 그래서 사 번의 그 황제 카드가 어떻게 보면 좀 남성성의 힘, 에너지라고 한다면 이제 그의 배수가 되는 팔 번의 에너지는 이제 그거가 반대로 좀 여성적인 여성성의 에너지로 간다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대비되는 게 뭐 빨간색은 아니지만 붉은 음, 사자와 하얀 옷을 입은 이제 여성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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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얀 옷은 어떤 것을 나타낼까요? 어?
하, 네.
하얀 둘 다.
어?
내가 사자야?
응.
아, 아.
<laughs> 네.
네.
네, 하얀 옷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뭐 하얀 그 백합과 빨간 장미 이제 뭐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하얀색은 어떤 고차원적인 어떤 신성함, 깨끗함, 순결함, 음, 이런 것들을 어떤 정신적인 것, 영적인 것 이런 에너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예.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빨간색의 이제 어떤 붉은 계열의 사자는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에고라고 하죠.
음, 네. 음,
우리 육체적인 어떤 욕구와 욕망, 그런 힘이 어떤 힘의 양육방식의 논리로 이어진 어떤 그런 힘의 에너지, 힘의 논리, 어, 이제 그런 것들을 나타난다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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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어, 결국에는 그 신성하고 그 순수한 그런 포용적인 여성의 힘이 그 포악하고 어, 욕, 그 에고 충만한 그런 그 동물적인 본능을 어, 다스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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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래서 타로 카드에서 동물이 나오면 일단은 그 동물을 에고나 나의 욕망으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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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뭔가 근데 이렇게 부드럽게 사자의 입을 이렇게 닫고 있잖아요.
음,
음. 옛날 마르세유 카드는 포악하게 벌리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입을 이렇게.
<laughs>
어. 근데 그것보다 굉장히 높은 차원의 힘을 나타내죠.
음.
어.
네.
그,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도 굉장히 곡선적인 게 많아요. 삐죽삐죽한 것보다는 나무의 모습들도 그렇고 바닥에 나타나 있는 어떤 선의 모습들도 그렇고 산도 조금 높긴 하지만 그렇게 뾰족하다기보다 이렇게 둥그렇게 좀 표현을 해놨어요.
음. 음. 네. 네.
네.
음. 그리고 여자 머리 위에 이제 메비우스의 띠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어, 그 메비우스의 띠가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초월적인 존재라는 거죠.
음, 음,
이원성을 초월한 굉장히 초월적인 높은 존재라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사자를 보시면 그냥 완전히 막 고양이, 개냥이가 됐죠.
음, 음,
어, 꼬리를 이렇게 말고.
음. 갑자기 그 카카오의 라이언이 생각이 <laughs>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네, 어, 어, 라이언이 돼버렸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어, 당근만으로, 부드러움만으로 채찍을 사용하지 않고 사자를 굴림, 아니야, 굴림이 아니지.
음, 음, 음. 이렇게 다스린다고 해야 되나요? 뭐, 네.
그쵸. 어, 그렇게 만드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힘을 나타냅니다.
음, 음, 음. 이게 만약에 거꾸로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 자, 거꾸로 되면 어떻게 되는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음.